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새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최귀염입니다. 성이 최예요. 다르게 말하면 최귀염이 아닌 귀염이고요. 오늘은 제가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설명해 줄게요. 오늘 학교에서 로제 떡볶이가 나왔어요. 맛있었어요. 그냥요. 맛있었다고요. 알았죠? 만약에 제 이름이 싫으시다면 댓글 같은 걸로 적어주세요. 사람들이 뭐 댓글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전 그거 모르겠어요. 알겠죠? 오늘 첫 영상인데 솔직히 많이 떨려요. 제가 유튜브를 많이 만들었거든요. 여러분들 유튜브에 이 영상 다 보고 나서 한번 유튜브에 그 돋보기 모양 눌러서 꼬미꼬미 0720이라고 한번 쳐봐요. 그거 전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. 예, 그거 한번 봐보세요. 제가 그분들 덕분에 진짜 유튜브 시작했어요. 예, 진짜 재밌어요. 근데 저는 다른 사람들과 좀 다른 것 같아요. 다른 문어들은 다, 아, 아니다. 보여줄게요. 다른 문어들은 다 눈도 작고 입도 약간 작고 그런데 저는 다른 문어들과 다르게 눈이 크고 입도 약간 좀 길어요. 그 다음에 다른 막 그 큰 문어들은 다리가 좀 길다고 했어요. 근데 전 짧아요. 그래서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좀 특별한 그런 존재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지금의 제 존재를 좋아하는 문어랍니다. 그렇다고요. 앞으로 제 영상 많이 많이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귀하는 제가 만들어낸 거예요. 귀요미 더하기 원래 하인데. 일단 귀하는 다시 안 만들었어요.
귀하가 마음에 드시나요? 오늘 유튜브를 처음 찍으니 이해해주세요. 전 여러분들만 믿어요. 귀하는 영상 끝날 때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주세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끊을 테니 앞으로 저희 영상 많이 구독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그럼 안녕!